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별로 안녕치 못합니다. <laughs> 난이 지금 에, 이렇게 에, 죽어가고 있어요. 이게 에, 신아 무름병 뭐 이렇게 대개들 이야기하죠. 어, 자세히 한번 보실까요? 예, 보면은 어, 신화가 올해 이제 두, 이제 구촉이 어미촉이 두 개니까 올해 신화가 두 개 나왔어요. 근데 하나는 요만치 컸어요. 어, 큰 거는 어, 견디었는데 새로 나온 신화 이거 이거 상했지요. 이거 한번 뽑아볼까요? 힘없이 뽑혀요, 이거. 그래서 이런 거는 예, 벌써 예, 물러 가지고서 예, 이제 완전히 말랐잖아요. 말라 비틀어졌어요. 근데 이제 이게 무슨 병이냐? 어, 뭐 신아 무름병이니까 <laughs> 병이죠. 근데 사실상 이것은 어디다 전이 되거나 어, 다른 쪽으로까지 옮겨가는 거는 어, 별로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에, 이것이 신아 무름병이 계속될 적에 에, 벌브까지 상하는 일이 있어요. 어, 그러면 벌브까지 상하면은 다른 거에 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좀 한번 에, 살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전부 다 이게 같은 증상인데 요거 한번 볼까요? 오기 오울의 신화가 어, 두 개가 나왔네요. 어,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근데 어, 이거는 지금 괜찮아요. 근데 요, 요 신화는 지금 이제 잡아당기면 뽑힐 거예요. 아이고, 잘 힘이 드네요. 한번 뽑아 볼까요? 그래도 예, 이렇게 뽑혔어요. 조금. 근데 이렇게 에, 이 끝을 보면은 아, 여기 에, 벌브가 밑에 형성이 되어 있다, 거기서 똑 떨어졌다, 이런 느낌이 들죠? 예. 어, 이따가 하나 이렇게 에, 털어 보겠습니다만은, 아니 아예 말, 말씀 <laughs> 나온 지리 지금 한번 털어볼까요? 잠깐만요, 한번 털어볼게요. 예, 지금 털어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어, 여기에서 쏙 빠진 거죠. 근데 어, 이 옆에 이걸 완전히 어우, 뜯어내려고 그랬더니 안 뜯어지네요. 어, 여기를 예, 정리를 좀 해야 되겠죠. 근데 이것이 계속 어, 벌브까지 예, 썩었다면은 벌브를 떼내야 될 테고, 어, 벌브가 에, 괜찮다면은 에, 굳이 에, 떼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 한번 이야기가 된지 한번 끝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됐네요. 어, 뿌리가 별로 좋지는 않네요. 예.
그래서 오, 이쪽도 하나 신화가 또 올라오는데요. 어, 올라오고 있고, 어, 지금 요것을 한번, 에, 벌브를 이 벌브 밑에 있는, 에, 뿌리들이, 에, 새까맣게 지금 안 좋아요. 그래서 요거 한번, 어, 요거 한번 떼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벌브를 상했군요. 상했어요. 그래서, 어, 벌브를 뗐어요. 그 다음에는 좀 소독을 좀 하겠습니다. 이제 완전히, 에, 침지를 해서, 에, 여기다 한 십 분쯤 있다가, 어, 다시 심으려고 해요. 다른 설명을, 에, 해 드리고서, 어, 다 설명을 마친 다음에 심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 에, 공사 중에, 에, 하나 심게 됐는데, 계속해서, 어, 요거는, 에, 한번 아까처럼 쏟아봐 가지고 벌브가 상했으면은, 에, 떼내고 벌브가 성하면은 그냥 둘 겁니다. 아, 이게 지금 요 시절이 이런 때가 많아요. 근데 왜 그러냐면요. 아, 요거는 잘 떨어지지도 않네요. 요거 <laughs> 빠지지 않으니까 이따 털어 봐 가지고서, 에, 처리를 하겠습니다. 여기도 신화가 두 개가 있는데 이 하나는, 에, 이것도 잡아당겨지지는 않아요. 어, 털어 보고서 하겠습니다. 어, 요것은 요 금년에 나온 신화가 두 개가 다 지금 상하고, 상했어요. 네, 신화만 상하느냐 하면은요, 그렇지는 않아요. 이렇게 뒷대의 노대도, 어, 빨리 난다. 근데 이 이유가 뭐냐? 에, 이 날씨 때문에 그래요. 날씨 때문에. 어, 다른 이렇게 튼튼한, 에, 성촉들은 날씨가 더워도, 어, 견디는데, 물을 주고 나면은 습기가 머무르잖아요, 여기에. 그러면은 이때에 습기 때문에 같이 이 신화는, 에, 조직이 연하기 때문에 그 습기가 있고 열을 가하면은 익어버리는 거예요, 한마디로. 어, 그리고, 어, 세균이 쉽게 번식하는, 에, 조건이 형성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이렇게, 에, 물러진다. 어, 그냥 익어버리기도 하고, 어, 물러지고 병균이 침입하기 쉬워진 조건이 된다. 그래서 신화가 취약하죠. 연하니까. 어, 똑같은 병이 들어도 어린이가 아주 애기는 더 병에 자주 걸리는 것처럼 열이 자주 나고, 그거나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신아 무름병은, 에, 원인은 어쨌든, 에, 고온 다습이고, 에, 치료는 한번, 에, 뜯어 봐 가지고서, 어, 벌브가 성하면은 그대로, 에, 두어도 되고 소독 한번 해주고 어, 벌브가 상했으면은 떼내야 된다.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한번 저쪽 거 한번 심어 보도록 할까요? 네, 이렇게 에, 다시 심었습니다. 다른 것들도 에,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전부 다 한 번씩 이렇게 에, 난석을 헤쳐서 뜯어보고 어, 처리를 해서 다시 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에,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지만 만약에 에, 신화가 무른 경우가 있다면은 한번 좀 에, 뜯어 봐 가지고서 에, 그것이 벌브까지 상했는지 벌브가 성한지 한번 살펴보고서 치료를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